아, 다 같이 다시 한번 우리 기도 드리면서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부활하심에 관해서 우리가 말씀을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하시고 역사하기를 원하기를 그 제자들이 한 사람 것을 보면서 성령님이 오셔서 성령님의 역사로 통해서 실천할 수 있고 전도도 할 수 있는 것을 오늘 부활절에 임하셨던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성령님의 저 입술을 장악해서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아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생각으로 듣지 않고 성령님이 이해를 하고 성령님이 보살펴 주시는 가운데에 말씀을 섭하게 해서 이 말씀이 듣는 모든 사람은 은혜를 말씀이 되게 도와주시 예수님 거룩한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합니다. 오늘은 부활 후 나타나신 예수님에 관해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신 여인들과 제 또 하나님을 예수 부활 승천하신 이후 에이디 구십 년 예수 역신 것을 오늘 말씀으로 전할 때에 아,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귀한 말씀을 들었던 제자, 들었던 사람들이 그 힘이 죽어가지고 살아나셔가지고 말씀을 전했는데도 그들 말씀에 순종해가지고 나타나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힘 전혀 가지지 못하다. 나중에 오순절에 예수 승천하신 이후에 십 일 이후 오십 일 만에 성령님이 오실 때에 성령님의 받고 난 이후에 역사하시는 것을 보면서 아, 여러분들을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또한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하신 일들을 합니다. 부활하시고 나서 이른 아침부터 시작해서 그 주일날, 부활하신 그 주일날 예수님 세 부분적으로 여인들에게 한번 나타나시고 모든 예수님이 이제 끝났다, 소망이 없다, 희망이 없다 해서 엠마오로 가는 에게도 직접 찾아가서 위로하고 힘주고, 나중에 부활하신 첫날 저녁에 열 두려움으로 그 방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신 것을 보는데, 첫 번째에 아, 막달라 마리아, 일곱 귀신이 그를 장악해 그 사, 정상적이고 귀신의 막달라 마리아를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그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에 놀라워서 그 이후에는 온 몸과 마음 모든 것을 예수님께 바치며 달려갔던 그 여인의 뜨거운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그 여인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게 주십니다. 복음서 세 군데에서 만난 것을 증명하는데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인데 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고 아, 랍비옵니까? 그러면서 반가워서 향하여 달려가 예, 예수님 아주 내가 하늘나라 하나님께 뵙지 못했으니까 나를 만지지 말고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죽은 자 가운데 삼 일 만에 살아났다 한 것을 말해주고, 이제 내가 살아있을 때에 그 제자들에게 말한 갈릴리 보자 가지고 그 마리아가 사명을 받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처음으로 만난 사람, 막달라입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 순서대로 이렇게 이야기한 고린도 전서 사도 바울 여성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여성에 대한 어떤 편견이 있기 때문에 마리아가 만난 것은 기록하지 않았지만 다른 마태복음, 복음에서는 마리아 첫 번째 예수님을 만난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날 오후, 아, 오후가 되기 전에 다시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만났는데 이 성경에는 확실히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서 그의 말을 듣고 하는 그런 내용은 전혀 없고 확성이 없으나 누가복음 고린도에서는 베드로가 주님을 만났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를 만났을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 확실하지 않지만 복음 고린도전서에서 베드로가 첫 번째 예수님을 만났 그날 어떤 시간에 베드로를 만났고 이제 세 번째는 두 제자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하는 말도 듣고 그러나 부활해가지고 어떤 살아났다 하는 말을 들었겠지만 그것이 신빙성이 없기 때문에 그것을 믿지 않고 포기 엠마오로 가. 그때에 두 시나 세 시쯤 돼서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셨는데 부활체로 나타나셨기 때문에 그 제자들은 예수 보지 못했지만 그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으로 통해서 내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다 하는 것을 전했을 때에 그 마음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분이 예수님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실제로 부활하셔가지고 우리에게 이렇게 은혜 줬구나 그러면 깨닫고 돌아가서 제자들에게 두려워 떨면서 꼼짝도 못하는 열제자, 그 제자가 있는 마가 다락방에 예수님이 오실 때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요한복음 이십 장, 마가복음 십육 절에서 하신 말씀을 성경은 왜 어떻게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다 그럽니다. 열 제자는 거기에 있었는데 두려워서 떨면서 꼼짝도 못하고 있었는데 도마가 없는 그런 실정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첫 주일날 오후쯤 돼가지고 다섯 시 이후가 됐을 때 그들 앞에 나와서 편안함을 주고 두려워 떠는 게 두려움 없게도 해주시고 말씀은 말씀을 믿고 성경 말씀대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그들에게 알면서 죄사함이 앞으로 일어날 것 가서 사해 주면 다른 사람이 죄 사함을 받고 누구든지 죄인 그들은 까지 그러면서 까지 지금 말씀드린 것은 부활하신 당일날 예수 막달라 마리아에게, 베드로에게, 다음 두 제자에게, 다음 을 봅니다. 이렇게 해서 평안도 주고 두려움 없게도 해주고 풀어주고 이 능력을 주면서 전혀 행동으로 나타나지 못하면서 하여야 할 아무 일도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 일도 지났습니다. 우리가 배, 아, 이번 주에 예수님 오실 어, 도마가 어디 갔다 오니 우리가 예수님 봤다. 아, 예수님의 그 손과 발을 봤다. 예수 봤다. 막 하고 이렇게는 직접 보고 느끼고 만지는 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했던 건 절대 못 믿는다.
우리가 예수님 봤다, 만져봤다, 아, 손목을 봤다, 뭐 이렇게 해도 나지 못한 직접 어떤 도마가 있는 있는 곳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도마에게 직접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성경에 일러줘. 요한복음 이십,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도마가 의심하는 그 도마를 위로해주고 그를 믿게끔 하기 위해서 어떻게 예수님의 그런 말씀을 듣고 했는지 들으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있는데 예수 부활체이시니까 이렇게 담도 없고 문도 없고 언제든지 올 수 있는 그들 가운데 서서 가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도마에게 네 손가락을 내밀어 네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를 놓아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실질로 내밀어서 진짜에 이렇게 찔린 흔적 않지는 성경 말씀에 있지 않지만 저 생각에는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 앞에 감히 나 손 보면서 하긴 하지는 않았더라도 예수님께 그런 말씀하시니까 믿었는 모양입니다. 이십팔 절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하나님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시다. 나의 주님이라는 것을 고백했는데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끝까지 끝까지 기억하고 생활하면서 일이 있을 때마다 될 것이 이십구 절인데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러분들에게 직접 하시는 말씀 믿고 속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신. 왜 집 예수님 아픈 팔을 보지 못했고 성 말씀에 그렇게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그 말씀대로 믿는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구세주로 믿었기 때문에 믿는 사람이다. 언제든지 살아가고 예수님을 마음이 있을 때 이런 마음을 주신 찬양하면서 복 있는 자, 믿을 수 있는 복이 있는 자라 새기시기를 원합니다. 부활 후 삼 주가 지났습니다. 삼 주가 지나고 이와 같이 귀한 말씀으로 그들 이루는 제자들은 마땅히 어떻게 전도를 하고 마땅히 어떻게 나아가서 기뻐하신 일을 할 바를 알지 못하고 삼 주 부활하셔가지고 보여시면 고기 잡으러 가야 되겠다. 그러면서 과거에 삼 년 전에 자기가 하던 고기잡이를 하기 위해서 간다 그럴 때에 성경 보니까 여섯 제자가 베드로가 내가 갑니다. 그래서 그 가지고 고기 잡기 했는데 그러니까 밤새 고기에서 말이 근데 예수님이 오시 오른쪽이라 그랬을 때에 고기가 백오십삼 마리나 잡혔다. 그러면 고기 불을 붙여서 고기를 구워서 먹이, 예수님께서 자기를 세 번 부인한 베드로, 예수님이 내가 죽은 자 가운데에 삼 일 살아나기 위해서 내가 죽기 위해서 제사장들에게 고난을 당한다. 그러면서 내가 이제 앞으로 십자가에 달려서 죽는 주님이 이와 같은 아픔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죽는더라도 그런 일이 있으면 내가 맡겠습니다. 주님, 그럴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죽기까지 예수님을 보겠다 했던 베드로께서 네가 나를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실제로 베드로가 예수님이 재판에서 이곳 저곳 다닐 때에 뒤에서 따라가다가 이렇게 알아보고 도 응? 어떤 자다 그렇게 세 번 부인하다. 나는 뭐 예수 가는 사람 아니다. 두 번째 어떤 사람 보면 아, 저 사람 예수가 같이 있는 것을 여러 사람 무심히 사람 무슨 소리 하냐? 나는 절대 그런 사람 나, 아니다. 그런데 세 번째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저주하기까지만 부인했던 그 베드로, 부인하고 딱 보니까 닭이 울기 시작하는 것을 듣고 나서 닭이 세 번 아착하는 생각으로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때 예수님은 잡혀가지고 일리지를 갈 때에 자기가 세 번 부인하고 닭이 울고 났을 때 깨닫고 나서 바라볼 때에 예수님 눈을 치고 난 후에 그는 심심이 통곡, 나 베드로 세 번 부인하고 저주하기까지 부인했는데도 나중에 베드로에게 시키고 이렇게 예수님과 눈과 눈이 마주쳤을 때에 그때에 예수님 하신 말씀이 기억나고 얼마나 예수님 앞에 부인한, 세 번 부인한 것이 마음이 앞에서 심히 나아가서 울면서 통곡하면서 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것이 베드로에게 세 번 묻습니다. 네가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더욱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세 번 사람이니까 내가 것을 압니다. 아, 그러면 양을 먹이라. 양 하는 것은 우리 믿는 사람을 말하죠. 한 번도 다시 시몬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아까도 물었는데 아, 참 마음이 참 불편한 가운데도 내가 주님을 사랑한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그럴 때에 그래 양을 치라. 자기가 세 있는 것을 잊어 고백한 것도 세 번 하기 위해서 세 번 네가 나를 이만 그럴 때에 정말 마음에 정말 울면서 갖고 이렇게 해서 베드로에게 일을 시킵니다.
그 후에 일곱 대 보니까 열한 제자들과 문도 있는 데에 예수님이 있는데 여기에도 확실히 어느 때 시간 기록하지 않았지만 부활하신 지 한 사, 오 주, 오칠이 삼십오니까 삼십 일 있으니까 그건 뭐 한 삼십오 일쯤 있을 때에 열 제자와 오백 곳에서 마가복음, 마태복음, 고린도 전에 기록인데 고린도서 십오 장 육 절에 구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시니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들었다. 그래서 하신 제자와 오백 문도에게 하신 말씀, 복음에 의해서는 믿는 사람은 이런 능력이 나타날 테니까 그 능력을 나타내면서 복음을 전해라. 마태복음 이십팔 보면은 대을 제자 삼고 으로 침례를 주고 그것을 전하면서 지나간 것을 보고 예수의 동생 야고보를 그러니까 에게 기록해 있진 않지만 전에 야고보를 만난 것으로 확실한 것이 왜냐 그러면 나중에 얼마 되지 않아서 동생이 그때에 열두 제자 중에 야곱은 죽었고 예수 예루살렘을 대표하는 그런 인물이 된 것은 승천하시기 전에 야곱을 입니다. 번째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에 그때 나타났었는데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계시면서 승천하실 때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이 말씀을 마치더라. 모든 말씀은 부활하셔가지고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하신 모든 역사입니다. 성에 에이디 구십 년 간 것은 예수님 승천 이후에 일어난 일인데 그 사이에 예수님이 에이디 삼십오 년 예수님 가운데 부활하신 이후에 삼십 몇 년 지난 이후에 사도 오십 그러니까 스데반이란 집사가 복음을 전할 때에 너희들이 예수 십자가에 그 죽게 했다. 그 백성들이 돌을 가지고 그를 죽이려 그럴 때에 이 하늘나라를 볼 때에 예수님이 앉았었다가 일어나시면서 그 광경을 보면서 스데반을 보호했던 그 모습. 그럴 때에 스데반은 예수님 인자가 보인다 그러면서 맞아서 죽었던 모습. 에이디 삼십칠 년에 사도 바울이 예수 자를 핍박해서 예수 믿는다 한 자를 다 잡기 위해서 다메섹에 권세를 가지고 부하들을 데리고 갔을 때에 그때에 예수님이 나타나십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 절에서 육 절인데 사울이 행하여 다메섹 가까이 가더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비쳐서 둘러 비치니라. 땅에 엎드려 두려움에 소리 있어 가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빛에 엎드려 가지고 있는데에 빛 가운데서 나는 핍박하냐. 그럴 때 사울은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말씀을 하신 줄 알고 또 분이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오 라. 여기에 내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하는 그 말씀에 은혜 받아 그 일 이후에 예수님을 내 구세주로 나서 사명에 가서 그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은혜를 이렇게 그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 성전에 가 있을 때에 말씀하신 것을 보고 요한, 요한이 예, 계시록 일 장에서 계속 만나 되는데 예수 만났을 때 예수님이 일곱 교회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말한 것은 어려운 일이 닥쳐오겠지만 힘들고 만 그래도 잘 견디고 참아서 성 면류관을 받는 계시록은 이단들 악한 것들이 믿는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 역사하는데 아신 예수님께서 그럴 때라도 너희들은 성령님이 주시는 힘에 의해서 그 유혹에서 벗어나서 이기라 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것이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사십 일 계시면서 하셨던 모든 말씀, 승천하셔가지고 말씀을 성대로 기록된 것을 말합니다. 이 모든 유혹이 있을지라도 어려움 있을지라도 만 해서 그 성령의 주시는 힘에 의해서 그 어려움을 우리 힘으로 어려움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셨으니까 그 힘에 의해서 어려움을 이기고 여러분 어려움을 이길 생각하지 마시고 힘으로 그 어려움을 이기고 성령님을 높이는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힘이 아니고 성령님이 계셔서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주님이 직접 말씀을 전해도 믿지 않던 그 가운데 부활하셔가지고 승천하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실 때 그 성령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 기뻐하신 뜻대로 산 것 같이 오늘 우리 성령이 충만 세상 이기면서 살 수 있다고 성령 역사를 바라는 저희들 마음 되게 돕기를 예수님 거룩한 이름 받 감사 기도. 아멘.